몇 년 전 왼쪽 무릎이 붓고 물이 차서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꾸준한 운동 덕분인지 몇 년 동안 전혀 문제없이 지내다가 얼마 전부터 다시 무릎이 붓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물이 심하게 차지는 않아 병원에 가지 않았지만 계속 무릎 보호대를 하고 다니면서 증상이 심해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있습니다. 운동할 때도 스쿼트나 런지 같은 하체 운동은 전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무릎을 강화시키는 간단한 운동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저와 같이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주세요. 가장 먼저 예전 병원에 다닐 때 의사가 권하던 운동을 소개합니다. 바로 의자에 앉아 다리 뻗어 발등 당기기입니다. 이 운동은 허벅지 앞쪽 근육인 대퇴사두근과 무릎뼈를 강화해주는 스트레칭으로 퇴행성 관절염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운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의자 앞쪽에 엉덩이를 대고 상체를 세워 바르게 앉습니다. 허리를 펴고 한쪽 다리를 허벅지와 직선이 되는 위치까지만 들어 올립니다. 이때 발등을 앞쪽으로 당깁니다. 5초에서 10초간 힘을 주고 이 동작을 5회에서 10회 정도 반복하면 됩니다. 다리를 올릴 때 반동이 없도록 하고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통증 발생 시 운동을 중단하고 휴식해야 합니다. 두 번째 운동은 누워서 다리 올리기입니다. 천장을 보고 누워 오른쪽 다리를 쭉 펴니다. 왼쪽 무릎은 세우고 직각 이상으로 굽힙니다. 양손은 힘을 빼고 양옆에 편하게 내려놓습니다. 오른쪽 무릎을 쭉 뻗은 상태에서 바닥에서 10cm 정도 천천히 올린 다음 약 5초간 멈춥니다. 제자리로 천천히 돌아온 후 2, 3초간 쉽니다. 10회를 반복하며 왼쪽 다리도 똑같이 실시하면 됩니다. 이 운동은 무릎을 지지하는 허벅지 앞쪽에 넙다리 네 갈래근과 허리와 허벅지를 잇는 엉덩허리근을 효율적으로 단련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운동 모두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중량 밴드를 착용하고 실시해도 좋습니다. 무게는 500g부터 시작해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1kg에 도전해보세요. 다만 중량 밴드 사용 역시 통증이 있으면 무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운동을 할 때 양쪽 다리 모두 실시합니다. 무릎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는 양쪽 다리의 근육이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아 통증이 있는 다리만 운동을 하면 근력 균형이 무너져 통증이 없던 무릎까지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통해서 무릎 통증을 개선할 수 있지만 무릎에 강한 힘을 주면 오히려 염증이 악화되어 통증이 심해집니다. 운동치료에서 무릎을 움직일 때는 반드시 격렬한 운동은 피해야 합니다. 그러나 적절한 운동은 관절 내 염증을 억제하고 조직의 신진대사를 촉진해 무릎 통증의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합니다.
나이가 들면 무릎 관절 연골과 그 주위 뼈 인대에 손상이 발생하는 퇴행성 변화가 누구에게나 나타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젊은 층도 비만과 바르지 못한 자세 등의 원인으로 무릎 퇴행성 관절염 환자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의 경우처럼 무리한 운동이나 갑작스러운 사고로 인해 퇴행성 관절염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평소 관절에 무리가 가는 행동을 하지 않고 적정 체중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건강정보를 전달하는 지식채널 건전지입니다.